이벤트고 뭐고 일단 낚시부터 갑시다. 봐봐봐요. 새 제품, 새 제품, 신제품.
아니.
안 가?
아, 또 쫓겨나가게 생겼네.
와, 이쁘다.
근데 진짜 이쁘다.
우와, 이쁘다.
그 이쁜 말 써주세요.
와, 겁나 이쁘다. 이쁘다.
근데 이게 진짜 이쁘긴 하네요. 고급지다.
저희가 또 급하게 신제품 소개해드리고자 가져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문화낚시 정수혁 실장입니다. 네, 제가 이렇게 흥분한 이유는 천류사에서 심해 갑오징어, 갑오징어, 쭈꾸미, 문어까지 활용할 수 있는 새 제품이 나와가지고 저희가 급하게 카메라를 열었는데요. 일단 보시면은 나 디자인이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
예, 저도 마음에 드네요. 진짜
이거 알지? 이거 요즘 선상에서 이거 분실 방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거. 이게 거치형 낚시를 하다 보면은 낚싯대가 이렇게 끌려가는 경우가 있으니까 이렇게 딱 꽂아 놓고 안 밀리게, 이게 이제 기본으로 들어가는.
아, 빨려 들어가니까. 예. 아, 이제 기본으로 들어가요?
그치. 자, 쭉 설명해드리고 오늘 짧게 갑니다. 굉장히 만족하실 만한 고급 합사줄을 또 준비를 해봤고요. 저희가 이 합사줄을 한번 해봤기 때문에 아실 거예요. 품질 논란 한 번도 없었고, 저희 그 카이젠 소연 정론을 했을 때 같이 사은품으로 나갔던 상품인데 되게 좋다고 칭찬이 많습니다. 네, 165XT부터 설명을 드릴 건데요. 165XT는 갑오징어, 쭈꾸미, 한치, 문어까지 된다고 써져 있고, 지금 판매 가격은 23만원입니다. 저희는 원래 가격을 깎아드리거나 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완전히 고급대다 보니까 사실 가격을 깎아드리는 것보다는 이 고급대의 명성도 지킬 겸, 네, 그냥 사은품으로 화끈한 거 나가자 해가지고 사은품도 35,000원짜리, 무려 35,000원짜리 합사줄 가지고 왔고요.
네. 잠시만요. 35,000원짜리면 뭐 이거 팔고 남는 게 있긴 해요?
아, 일단 질러 보는 거야. 아무도 안 하니까. 이거 그냥 이거 낚싯대만 다들 판매하신다고.
아니, 그러니까 저희는 뭐 먹고 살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유튜브를 하는 거잖아. 지금 이 가이드들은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12개. 가이드 12개, 무려 12개 들어있고요. 보시면 스크류 가이드는 적용이 안 돼 있고, 앞에는 이제 티탄 팁입니다. 왜 티탄 팁 쓰시는지 이제 이해하시나요?
네.
티탄 팁이 파손 위험이 굉장히 적어요. 이렇게 막 휘어도 안 부러집니다.
그러네요.
이거 막 360도 꼬아집니다. 제가 살짝 쫄아가지고 못 하겠는데, 그때 막 합사줄 꼬여도 몇 번은 이제 살릴 수가 있는 거죠. 티탄 팁이 아니면 똑 하고 부러지거든요. 유연해요, 엄청 굉장히. 보시면 이 가이드들 다 있죠. 이 가이드들 다 후지사 겁니다.
네.
이번에 다이아에서 이런 파지 그립을 냈었어요. 근데 26년 다이아 신형 모델 그 낚시 박람회에서 지금 이 파지 그립, 풀 카본 이 파지 그립을 새로운 모델로 냈었는데, 이게 왜 좋냐면 이 겨드랑이 경착했을 때 공백이 있었어요.
견착을 하면은 제가 공백이 생기지 않습니까? 이 겨드랑이 모양에 따라서.
네.
근데 여기를 두껍게 만들고 얄쌍하게 만듦으로써 겨드랑이 견착이 딱 진짜 완전 딱 껴요. 그냥 빈 공간이 없어요, 겨드랑이 견착했을 때. 그래가지고 굉장히 좀 편하게 낚싯대 제작한 것 같고요. 보시면 여기서부터 뭐 초리대 끝까지 위에 1번 이제 티탄 팁 빼놓고는 다 풀 카본입니다. 지금 이 도장 같은 부분은 다 독일산 안료를 사용해서 이 카멜레온 도장이라고 하죠. 빛의 각도에 따라서 색상이 다르게 보이는 낚싯대입니다. 지금 이 스펙이 B165XT, 70X, 75XT 이렇게 준비했는데요. 170X는 심해 갑오징어까지는 권장을 안 드립니다. 이거 세 가지 스펙이 다 틀려요. 165XT, 170X는 23만원, B175XT는 24만원입니다. 셋 다 1회 무상 수리서 당연히 들어가고요. 낚싯대 패키징 보시면 밑에 로드 분실 방지부터 로드 밴드, 그리고 티탄 팁, 이거 가이드 보호거든요. 톱 가이드가 잘 부러지니까 네, 가이드 보호 캡까지 따로 나옵니다.
어.
네, 그래서 낚싯대 스펙이라고는 뭐 사실 심해 갑오징어대 중에는 거의 하이엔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 천류사에서 한 번도 사용한 적 없는 디자인 손잡이 풀 체인지 되었고요. 뒤에 보시면 뒷마개에 또 신경을 쓰셨는데 또 디테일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천류라고 금색 도장으로. 지금 저희가 올려놓은 상세 페이지 보시면은 각 스펙별로 휘어짐이나 뽕돌을 몇 호 달았을 때 얼마까지 휘어진지 지금 다 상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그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저희가 이제 중점적 목표는 솔직히 23만원대 20만원대면은 스펙은 당연히 좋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쵸.
네, 그래서 뭐 스펙 설명을 해봤자 입 아프니까 저희가 사은품 설명 한번 드릴게요. 다른 낚시점에서 구매하실 때는 사은품 뭐가 나가는지 모르겠는데, 저희가 지금 가장 중점적으로 팔고 있는 윈윈의 강사라는 프리미엄 합사줄입니다. 네, 8합사고요. 네, 10m마다 마킹되어 있는 수심할 수 있는 합사줄. 이 원사 자체가 다 일본에서 건너온 원사라서 네, 품질 같은 경우는 믿고 쓰셔도 됩니다. 윈윈이라는 회사는 줄로는 국내 조업체에서 따라올 데가 없습니다, 사실. 네, 그래서 저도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있고, 저희가 지금 사은품으로 나갈 호수들은 0.85부터 3호입니다. 어차피 가격은 다 동일하니까 구매하실 때 호수 잘 선택하셔가지고 무슨 낚시 하실지 고민해 보셔가지고 합사줄 하나씩 꼭 받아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급하게 키느라고 뭐 멘트 정리할 게 없었고, 오늘 어떻게 됐냐면 신제품 들어왔다.
원래 안 하잖아요.
야, 근데 우리 뭐라도 드려야 되는데 어떡하냐 해가지고 합사줄도 급하게 꺼냈고, 사전조사가 아예 안 돼 있는데 얼마에 들어온지도 모르고요. 판매가 이 정도 되니까 아, 이 정도는 드려도 되지 않을까 해가지고 가져온 겁니다. 네, 무게 한번 또 재어 드려야죠. 사실 이거를 빼고 무게를 재야 되는데, 165XT가 1번대 중량이 27g, 바트대 중량이 90g이거든요. 그러면 총 117g 나오면 맞죠? 재봅시다.
아, 정확하네요. 116g 나오죠.
네.
네, 플러스 마이너스 1g 뭐 그 정도는 저울 차이기 때문에.
네.
네, 정확하게 표기는 다 해 놓으셨다는 점. 디자인도 너무 예쁘게 나오고, 풀 카본의 티탄팁, 유명한 티탄팁에 액션도 심해 갑오징어는 뭐 9대1, 쭈꾸미로 쓰실 거면 7대3, 문어도 8대2 이렇게 다양한 스펙으로 원하시는 상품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요. 구매하셔가지고 꼭 합사줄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지금 심해 갑오징어가 막 나온단 말이야. 응? 지금부터 시작이야.
나 안 갈 거야.
우리의 목적은 심해 갑오징어야. 어?
그럼 구명조끼 왜 입는 거예요?
아니, 느낌이라도 되게. XT들은 거의 9대1입니다. XT들은 심해 갑오징어로 쓰시면 됩니다.
한번 휘둘러 주시죠.
고탄성대이기 때문에 금방 올라와요. 네? 탄성이 9대1이거든요. 끝에만 깔짝깔짝. 문어 쓰시면 됩니다. 심해 갑오징어랑 문어랑 병행하셔도 돼요. 한 대 쓰시고 문어는 23만원이면 문어대로는 뭐야, 진짜 최고급 하이엔드급이니까 네, 꼭 추천드립니다. 문어 하실 때 써보시고, 지금은 이제 심해 갑오징어 하실 때 쓰시고, 멀리 나가서 이제 쭈꾸미, 알쭈꾸미 잡을 때는 뻥돌 25, 30호까지 쓰니까 그때 쓰셔도 무방합니다. 이 낚싯대 같은 경우는 올라운드 낚싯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네, 오늘은 급하게 빨리 마무리하고 저희 신제품 알려드리고 저희는 또 일하러 가봅시다. 그리고 이제 조만간 또 큰 이벤트로 찾아뵙게끔 저희가 또 노력하고 있으니까 기대해 주십시오. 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보시고 이벤트 바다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阳光透过冬夜的缝 隙，洒在褪色的石板地。
갑오징어, 갑오징어, 갑.